피부과와 가장 비슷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서 디바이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Good.
피부요정 닥터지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피부요정 닥터 지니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바로 그 주제, 홈케어 디바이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요즘은 기본적으로 홈케어 디바이스로 피부관리를 집에서 꾸준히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도 홈케어 디바이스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직접 인기 디바이스들을 다 사용해보고 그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가장 효과가 좋았던 디바이스도 추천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홈케어 디바이스는 크게 초음파, 고주파, 일렉트로포레이션 방식이 있는데요. 먼저 초음파부터 볼게요. 초음파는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뉘는데요. 엘디엠과 하이푸예요. 엘디엠은 Local Dynamic Micro Massage의 약자로 초음파로 피부 속 조직에 미세한 진동 자극을 주는 기술이에요. 피부 진피층의 섬유 아세포를 자극하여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고 혈류 및 림프 순환을 개선하며 만성 염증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요. 자극이 거의 없어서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고 피부 진정, 여드름 완화, 초기 안티에이징에 효과적이에요. 그 다음은 하이푸라고 하는 초음파인데요. High Intensity Focused Ultrasound의 약자로 고강도로 집속된 초음파라는 의미예요. 하이푸는 쉽게 말하면 초음파를 돋보기처럼 한 점에 모아서 피부 속 콜라겐 생성을 자극하여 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울세라나 슈링크, 리니어펌 같은 장비가 이런 하이푸 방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고주파인데요. 고주파는 높은 주파수로 진피층과 피하 지방층까지 마찰열을 발생시켜 콜라겐 생성을 유도해 탄력 및 주름 개선 효과가 있는 방식입니다. 병원에서 사용하는 써마지, 다이아몬드 리프팅, 인모드가 이런 고주파 방식의 장비죠. 마지막은 일렉트로포레이션이라고 불리는 기술인데요. 이건 미세한 전기 자극으로 피부 세포막에 일시적인 통로를 만들어서 앰플이나 화장품 성분을 더 깊이 침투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그런데 피부에 염증이 있거나 피부가 약하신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레이저나 바늘 없이도 효과적으로 흡수율을 높일 수 있긴 하지만 사실 의료용으로 많이 쓰는 기술은 아니에요.
자, 이렇게 다양한 기술들이 있다는 걸 말씀드렸고요. 이런 기술들을 이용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진 게 바로 홈케어 디바이스예요. 제가 직접 써보니까 홈케어로도 효과가 꽤 괜찮은 게 있었고 이 돈을 굳이 쓸 필요가 있었나 싶은 장비도 있어서 각 장비의 솔직 후기를 다 말씀드릴게요. 먼저 LDM 기반 디바이스에서는 가장 최근에 출시되었고 요즘 가장 핫한 크라이오소닉 이란 제품을 사용해 보았어요. 이 제품은 헤드가 LDM 헤드와 cryo 헤드로 나뉘어져 있는데 LDM 헤드는 가정용 LDM device 중 최초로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의료용 주파수와 동일한 일, 삼, 십, 십구 메가헤르츠의 사중 주파수 기술을 적용했어요. 주파수가 낮을수록 피부 깊은 층을, 높을수록 피부 얕은 층을 타겟으로 하기 때문에 피부 속부터 표피층까지 피부 전층의 케어가 가능합니다. 우리가 운동화 끈을 묶을 때도 위에만 묶으면 금방 끈이 풀리고 고정력도 없듯이 피부도 아래에서부터 탄탄하게 탄력을 주면서 올라와야 효과도 좋고 오래가기 때문에 이런 사중 주파수를 구현했다는 것이 굉장히 놀라웠습니다. 사용해보니 그냥 화장품만 발랐을 때와는 다르게 즉각적으로 피부결이 좋아지면서 쫀득해지는 느낌이 들고 다음날 화장해보면 모공도 좋아지고 피부가 탄탄해진 게 느껴져요. 또 제가 가장 좋아하는 cryo 모드는 즉각적으로 피부를 쿨링시켜주기 때문에 아침에 붓기 빼는데도 좋고 여행이나 골프 치러 가서 자외선 때문에 얼굴이 화끈거릴 때 열감을 빨리 빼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사실 병원용 엘디엠과 받을 때의 느낌이나 효과가 거의 비슷해서 제가 다른 원장님들에게도 소문을 좀 냈던 디바이스입니다. 두 번째는 하이푸 홈케어 기기인데요. 그 중에선 하이포커스샷이 가장 유명한 제품이라 한번 사용해 봤어요. 하이푸는 근막층과 피부 깊은 층에 육십에서 백 도씨의 열로 열 응고점을 만들어서 느슨해진 근막층과 진피층을 수축시키는 원리이기 때문에 얼굴 피부 두께에 따른 에너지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조절을 잘 못하고 사용할 경우 화상의 위험에 노출될 수 있겠죠. 사실 이걸 가정용으로 만들어서 누구나 사용할 수 있게 만드는 게 가능할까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제가 직접 사용해 보니까 병원용 하이푸 장비와는 차이가 많이 난다고 느꼈습니다. 울세라나 슈링크와 같은 병원용 하이푸는 통증 때문에 마취연고를 바르고 시술하거나 수면 마취를 하고 시술할 정도로 찌릿한 느낌과 함께 효과도 좋고 지속력도 좋지만 제가 느끼기엔 하이포커스샷은 오 단계로 높여도 받을 때 느낌도 거의 없고 효과도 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저는 피부가 건강한 편이라 사용 후 작용도 없고 부작용도 없었지만 피부가 예민하거나 얇으신 분들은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화상 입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가정용 하이푸 장비를 사용하실 땐 주의해주세요.
그 다음 고주파 디바이스 중 대표적인 기기로는 울트라튠이 있는데요. 열감은 오 단계에서는 많이 느껴지긴 했지만 피부가 닿는 헤드 부분에 이 여섯 개의 금속 같은 것이 피부에 꽤 자극이 가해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만 그렇게 느끼나 했는데 제 친구도 한 삼 분 정도 쓰고 나더니 금속이 닿는 느낌이 아프기도 하고 자극적이어서 더 못 쓰겠다고 하더라고요. 고주파 디바이스로 얼굴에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자체는 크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트러블이 잘 올라오시는 분이나 피부 건조감이 원래 심하셨던 분들은 사용 후에 더 피부 상태가 안 좋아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정용 고주파 장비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얼굴에 닿는 느낌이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마지막으로는 일렉트로포레이션 디바이스인데요. 이 기술에서는 부스터 프로가 가장 유명해서 사용해 봤어요. 부스터 프로의 부스터 모드는 전류를 이용해서 유효 성분 흡수율을 높여주는데 특화되어 있어서 비타민씨나 미백 앰플 사용하시는 분들은 같이 사용하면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저도 사용해 보니까 앰플 흡수가 잘 되어서 꽤 효과가 좋다고 느꼈습니다. 부스터 모드 외에 세 개의 모드가 더 있는데 특히 더마샷 모드는 중주파를 이용해서 얼굴에 긴장된 근육을 풀어줄 수 있다는 것이 꽤 유용하다고 느꼈습니다. 중주파의 강도가 생각보다 강하기 때문에 얼굴뿐만 아니라 승모근의 근육을 풀기에도 괜찮았고요. 강도를 오 단계까지 설정할 수 있어서 피부 상태에 따라 강도를 다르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좋았지만 모든 모드가 오 단계 강도로 사용할 경우 굉장히 자극이 심하기 때문에 일 단계 먼저 사용해 보시고 서서히 강도를 높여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부스터 프로의 헤드 부분은 홈이 패여 있는데 이것 때문에 화장품을 발라도 부드럽게 rubbing되지 않아서 피부에 닿을 때의 느낌은 별로 좋지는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각 기술별로 대표적인 홈케어 디바이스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술 자체의 특성에 따라 홈케어에선 효과가 조금 부족한 디바이스도 있고 반대로 홈케어만으로도 피부과와 그나마 비슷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는 디바이스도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홈케어로 가능한 기술별 추천 순위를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일 순위는 LDM 초음파입니다. 이건 정말 남녀노소 누구나 피부 타입과 관계없이 쓸 수 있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인 기술이라고 생각되는데요. LDM 초음파는 피부 장벽을 근본적으로 회복시켜주는 방식이라 예민하거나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 없이 사용 가능하고 꾸준히 쓰면 피부과 시술과 그나마 가장 비슷한 수준의 피부 개선도 가능했습니다. 특히 제가 사용한 크라이오소닉 장비는 피부과 LDM 장비와 동일한 초음파 주파수대를 구현했고 얼굴에 닿는 면이 피부에 자극 없이 부드러워서 받을 때의 느낌이 참 좋은 장비였습니다. 이 순위는 고주파 디바이스입니다. 고주파는 원리가 단순하면서도 안정적이어서 가정용으로 구현하기에도 괜찮은 기술입니다.
열을 피부 속에서 발생시켜서 진피층을 자극하고 탄력을 유도하는 기술인데, 물론 홈케어 고주파 디바이스는 에너지가 낮아서 효과가 피부과만큼 크진 않지만 자극이 적고 전반적인 피부 순환이나 결 개선에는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제가 사용한 울트라튠은 피부에 닿는 헤드 부위의 금속이 피부를 많이 자극하기 때문에 피부에 닿는 헤드의 느낌이 조금 더 좋은 제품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삼 순위는 일렉트로포레이션 계열 디바이스입니다. 이건 전류를 이용해서 유효 성분을 침투시키는 원리인데, 그 방식이 전류로 일시적으로 피부 장벽에 미세한 통로를 만들고 그 틈을 통해 성분을 밀어 넣는 기술입니다. 이 과정에서 피부 표면에 미세한 자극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피부 장벽이 약하거나 피부 컨디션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더 큰 자극이 될 수 있고, 잘못 사용하면 장벽을 손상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사용에 유의하셔야 됩니다. 제가 사용한 부스터 프로의 경우 사용하신다면 처음에는 일 단계부터 사용하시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이푸 디바이스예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이푸는 열을 한 점에 모아서 피부 속을 강하게 자극하는 기술이라 정확한 깊이 조절과 에너지 세팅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일반인 분들이 이런 정교한 사용을 하기엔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서 사 순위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요, 일단 자극이 없고 상대적으로 예민한 피부에도 사용 가능한 LDM 디바이스와 고주파 디바이스를 일 순위, 이 순위로 추천드리고요. 그중 엘디엠은 홈케어 디바이스로도 피부과와 가장 비슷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어서 LDM 디바이스를 가장 추천드립니다. 홈케어 디바이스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